아, 손님분들이 요즘에 가게 와서 하도 새까매셨다 해서 이 얇은 바람막이 입었습니다. 그냥 편하게 입고 살 타는 게 낫나, 아니면 이렇게 얇은 바람막이 입고 땀이 쩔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낫나, 오늘 한번 뛰어보고 어, 더 좋은 방법으로 이렇게 운동하겠습니다. 일 킬로미터 오 분 삼십삼 초. 할 때도 그냥 반팔이나 싱글을 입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처음 그녀를 바라보던 순간 내 가슴은 쿵쾅 뛰었지.
아, 더워 죽겠습니다. 이 킬로미터 사 분 사십구 초, 삼 킬로미터 사 분 사십팔 초,
하늘이 준 나의 짝이라는 걸 첫눈에 나는 알 수 있었어. 그래서 그녀를 따라 버스에 올라 아주 멀리 오게 되었지. 약속이 늦은 듯 뛰어가길래 나도 따라같이 뛰어가.
오 킬로미터 사 분 오십일 초, 육 킬로미터 오 분 팔 초.
사랑하게 될
진짜 덥습니다, 진짜.
거야.
아, 땀복, 땀복.
그를 따라 낯선 곳에 와보니 해는 다 저물어가고 조금씩 더 가까이 따라가다 너의 앞길을 막고 서 있다가 늦기 전에
더워서 엑스포 시민광장 뺑뺑이 돌겠습니다.
사랑을 고백해봤지만
칠 킬로미터 오 분 일 초.
겁먹은 얼굴로 집으로 뛰어 들어가 버렸지.
어, 진짜로 스피드가 안 나, 스피드가 안 나. 어, 제법 불어오는 초여름 바람이 꽤 시원합니다.
내가 너무 여자를 골랐기 때문일까 원더우먼 이후 처음 마음에 드는 여자를 어느 거리에서 보게 됐지만 그녀는 나를 너무 더 무서워하고 있네. 골키퍼 있어도 골은 너의 한다. 남자는 죽어도 매를 지켜야 한다.
구 킬로미터 오 분 십일 초,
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나의 어깨는 쭉 늘어진다.
Coming out from the party hits, uh. With the legs that shake them hips, yeah. Now take it real slow, baby, don't dare. Uh, uh.
십 킬로미터 사 분 십오 초, 어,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삼 초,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일 초, 십삼 킬로미터 사 분 오십육 초. 급수 한번 하겠습니다. 아우, 십사 킬로미터 사 분 사십구 초, 십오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이 초. 워치 멈추겠습니다. 십오 점 오구 킬로미터 한 시간 십육 분 이십이 초, 사 분 오십삼 초 페이스, 천사백사십팔 킬로칼로리.